요즘 시장을 보면은 거의 수급 쟁탈전 같습니다. 세력들이 이제 여러 가지 테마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테마의 세력들이 그 시장에 정해진 수급을 가지고 수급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가장 큰 테마는 아무래도 대선 테마죠. 그러다 보니까 돈이 그쪽으로 몰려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제 인맥 테마주들이 아무래도 지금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투자주의, 뭐 투자 경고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그 빈틈을 활용해서 오늘 정책 관련주들이 강하게 슈팅을 나왔습니다. 뭐 정해진 수순이죠. 항상 이제 대선 테마는 인맥 테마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일정 간격을 두고 정책 테마 그렇게 이제 움직이는 게 정해진 수순이고, 다만 이제 이번에는 대북 테마까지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지금 대선 테마는 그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인맥 테마는 제가 사실 살 자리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내년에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시세가 나와버렸고, 그나마 이제 정책 테마가 이제 시세를 안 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정책 테마를 사실 열심히 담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빨리 정책 테마들이 움직였고, 지금은 사실 팔 구간이 아니죠. 살 구간이 아니고 팔 구간이 아니죠. 네, 지금은 전혀 팔 구간이 아닙니다. 보통 정책 테마들은 시세를 보통 이제 바닥 대비 최소한 세네 배를 주거든요. 그래서 정책 테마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기다리면은 큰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흔든다고 이제 물량 털리면은 뭐 수익은 없겠죠. 수익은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5년마다 한 번 오는 그런 기회인데 그냥 작은 수익에 만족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이거는 이제 그냥 꾹 들고 갈 생각입니다. 어차피 왜냐면은 결국에는 시세를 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시세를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흔들어 된다고 하더라도 흔들면 뭐 더 담으면 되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팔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제가 아주 옛날부터 봤던 종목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주말에 분석했던 종목들도 있는데, 물론 이제 제가 옛날부터 봤던 종목들은 기존에 제가 다 담아놨습니다. 미리. 예, 다 선취매를 다 해놨고, 지금 이제 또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종목들도 조금씩 담았습니다. 물론 이제 못 담은 종목도 있는데 일단 그거는 상황 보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대북 테마들이 조금 움직였거든요. 그 대북 테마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담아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순수하게 일단 제 의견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이렇게 또 이러다가 인맥 테마로 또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정책은 꾸준하게 가는 거기 때문에 정책은 일단은 그 후보자에서 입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일단 또 슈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후보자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등락을 이제 거듭하면서 변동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흔들리면 안 되죠. 그래서 요런 정책 테마들은 그냥 배에 힘 딱 주고 가야 됩니다. 그냥 배에 딱 힘 주고 아무리 흔들어도 그냥 끝까지 들고 가면은 이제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제 재건 테마 세력들이 이 수급들이 전부 다 대선 관련 테마도로 돈이 몰리니까 조금 다급함이 느껴져요. 예, 왜냐면 어차피 시장에 돈은 한정돼 있잖아요. 시장이 돈이 더 커지는 게 아니고 어차피 시장에서 움직이는 돈은 한정돼 있다 보니까 그 수급을 좀 뺏어 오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재건 테마뿐만 아니라 오늘 뭐 양자 컴퓨터 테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테마들이 있었지만은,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대선 테마의 수급을 뺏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재건 테마가 좀 다시 뺏긴 수급을 되찾아오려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림도 없을 것 같고, 일단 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테마 없는 종목은 손대면 제가 볼 때는 절단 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반도체도 지금 제가 볼 때는 박살나고, 오로지 제가 봤을 때는 대선 아니면은 재건, 그리고 조금 이제 앞으로 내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바이오 테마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지금 보고 있고, 바이오 테마 지금 많이 담아놨습니다. 제가 바이오 테마는 아주 많이 담아놨고, 그래서 조금 슈팅 나올 때마다 계속 제가 수익 실현을 조금씩은 하거든요. 물론 이제 아직 시세 안 나온 종목들은 그냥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지금 이제 까딱 잘못 움직였다가는 큰일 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큰일 난다는 말은 틀린다는 말이죠. 네, 틀리지 않으려고 제가 이제 최대한 노력하고, 지금 제가 볼 때는 바이오는 계속 살 자리고, 이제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바이오 테마는, 바이오 종목은 이제 계속 슈팅 나오니까 거기서 제가 살짝 살짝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은 또 조정 주면 또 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